팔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부터 이십팔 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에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들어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해 보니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에 가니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 사람을 향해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사건을 보고 바울과 바나바를 신이 이 땅에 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바울과 바나바의 반응, 반응입니다. 십사 절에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옷을 찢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정말 경악할 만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십오 절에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바울과 바나바는 신이 아닙니다. 제사의 대상, 경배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행위고 헛된 행위. 그런 행위들을 모두 버리고 오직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기기를 바울은 전했습니다. 바나바는 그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이 전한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복음을 듣고서 정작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바나바와 바울을 섬기려 합니다. 우리가 사역에 있어서 어떤 열매를 맺게 된 그런 사람을 보게 되면 신기하게도 우리는 그 사람을 우러러보게 되고 나도 모르게 우상화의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에게 가면 좀 다른 하나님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 가면 더 큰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생각을 하게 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이 이곳에서 크실까요? 저곳에서 크실까요? 어디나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참 어리석게도 사람을 쫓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칼빈 선생은 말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이다. 우상을 만듭니다. 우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우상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고 해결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음 우상을 발굴하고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는 지금 무엇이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까? 무엇이, 누구가 여러분의 마음에 우상, 우상의 자리에 놓이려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경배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사람 그 누구도 우리 사람보다 조금 더 높은 존재 같은 느낌. 우리의 본성은 누군가를 그렇게 삼고 싶어 하지만 결코 그것은 우상숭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본문에는 복음을 향한 바울의 마음이 참 깊이 드러나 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의 유대인들이 바, 루스드라에 있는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오는, 쫓아온 장면이 오늘 등장합니다. 이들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경배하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반대로 그들을 잡으려고 온 자들입니다. 십삼 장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곳의 유대인들이 유력자들, 지도자들과 같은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그 지역에서 쫓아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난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 갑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나오는데 그곳의 유대인들 역시 바울과 바나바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부추겨서 바울과 바나바를 돌로 쳐 죽이기로 합니다. 이 사실을 바울과 바나바가 알게 되었고 그 이고니온에서 역시 나옵니다. 그리고 간 곳이 루스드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곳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부터 다 쫓아온 것입니다. 이곳에까지 쫓아와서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을 돌로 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바울을 돌로 치고 딱 보니 죽은 것입니다. 죽은 줄 알고 시체를 성읍 밖으로 내다 놨습니다. 그런데 사실 바울이 죽지 않, 않았습니다. 살아났습니다. 거의 죽은 것 같은 그런 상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바울은 다시 일어나서 다시 루스드라 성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상황에서까지 바울은, 바나바는 복음을 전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다시 돌아갑니다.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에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가서 제자들에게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이렇게 권하는 장면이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향한 이 사도들의 마음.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말합니다. 생명보다, 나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복음을 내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있으십니까? 얼마나 복음을 많이 전하셨는가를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질문은 복음을 정말 나의 생명으로 여기고 있는가? 빌립보서에 보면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복음이죠. 그것이 가장 고상해서 그것을 위해서라면 내게 유익하던 것 다 해로 여긴다, 배설물로 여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정말 복음을 나의 생명으로 여기면, 정말 내가 복음을 소중히 여긴다면 다른 것들은 배설물, 우리가 복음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복음만으로 만족하고 계십니까? 다른 것 좀 부족해도 없어도 내가 이 복음을 받았으니, 복음 안에 거하고 있으니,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으니 만족할 수 있으십니까? 혹시 이전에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잘 만족하지 못한다 싶은 상황은 아니십니까? 혹시 그러하다면 우리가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역시 다시 복음 앞에 서서 정말 이 복음이 나의 생명이다, 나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너무나도 귀하니 나에게 있는 이 복음만으로 기뻐하며 만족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다른 것으로 인해 마음이 좀처럼 요동하지 않는, 왜냐하면 복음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좀처럼 요동하지 않는 그런, 그런 믿음을 가지는 성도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말씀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을 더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복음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해이해지진 않았는지 돌아보며 복음을 생명으로 여기고 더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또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다른 무언가를, 혹시 다른 어떤 사람을 조금 사람보다 높은 존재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는지, 신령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신령하게 여기고 경배하는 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